좋은 타투를 골라서 좋은 영향을 받으면서 인생의 밸런스를 맞춰서 행복을 찾아갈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심화편으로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타투를 해야 내가 후회하지 않을 수 있을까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 안 보신 분은 지난 영상 보고 오시는 거 추천드리지만 시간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만 보실 수 있게끔 최대한 독립적으로 영상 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을 보신 분이라면 이번 영상을 네 번째 케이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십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오행적 관점에서 어떤 동물 타투를 해야 인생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는지에 대해 막연하게 알아봤다면 이번 영상에서는 오행보다 조금 더 세밀하게 들어가는 십성 관점으로 어떤 동물로 타투를 하면 좋을지에 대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성이란 오행을 음양으로 나눈 것입니다. 오행을 둘로 나눴으니 열 가지겠죠? 그리고 그 열 가지는 비견, 겁재, 식신, 상관, 편재, 정재, 편관, 정관, 편인, 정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나에게 어떤 십성이 있는지 찾아봐야 합니다. 그 다음에는 그 십성에 각각 어떤 동물이 해당하는지 알아봐야 하고, 나에게 부족한 십성을 채울지 또는 내가 더 성장하고 싶은 십성을 강화할지에 대해 선택하신 후에 어떤 동물로 타투하면 될지 결정하면 후회하지 않는 타투가 될 수 있습니다. 만세력 천일귀인 어플 켜주시고 본인의 사주조회 눌러주세요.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이시라면 만세력 천일귀인 어플 다운받고 켜시면 직관적으로 쉽게 따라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주조회 해주시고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예를 보여드리기 위해 이름은 영희, 여자, 양력, 평달 선택하고 생년월일 천구백팔십구 년 십이월 육일 오전 열 시 입력해서 볼게요. 영희의 오행 먼저 보시면 목 한 개, 화 두 개, 토 한 개, 금 두 개, 수 두 개. 매우 골고루죠. 자, 이제 십성입니다. 십성은 바로 이 빨간 곳에 해당하는 것으로 겁재, 일간, 정재, 정인, 편관, 상관, 식신, 편관 이렇게 적혀있죠. 여기에서 일간은 무조건 비견입니다. 앞으로 일간이라고 적혀있는 부분을 무조건 비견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십니다. 그러면 겁재, 비견, 정재, 정인 편관, 상관, 식신, 편관 이렇게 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제가 십성은 열 가지라고 했죠. 영희의 십성에서 중복된 것을 제외하고 나면 겁재, 비견, 정재, 정인, 편관, 상관, 식신 이렇게 일곱 가지만 있네요. 그러면 직관적으로 생각했을 때 영희에게는 세 가지 십성이 부족하구나 생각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세 가지 십성에 해당하는 동물을 고르면 십성 중 부족한 것을 채울 수 있다는 거겠죠? 이거 찾는 거 먼저 알아보고 다음 단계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각자 일간자리가 무엇인지 확인해 주세요. 한자를 한글로 읽는 법은 여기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표를 봐주세요. 갑, 병, 무, 경, 임은 파랑음영으로, 을, 정, 기, 신, 계는 노랑음영으로 칠해놨습니다. 본인의 일간이 어떤 글자인지 고르세요. 파랑음영으로 되어 있는 갑, 병, 무, 경, 임이신 분들 주목해주세요. 노랑음영으로 되어 있는 을, 정, 기, 신, 계 분들은 방법이 달라서 뒤에 설명을 따로 할 거니까 꼭 봐주세요. 갑, 병, 무, 경, 임 이것들이 자신의 일간이신 분들은 갑, 을, 병, 정, 무, 기, 경, 신, 임, 계를 적고 본인의 일간인 글자를 찾고 그 글자 바로 아래에 비견, 겁재, 식신, 상관, 편재, 정재, 편관, 정관, 편인, 정인을 순서대로 적어보겠습니다. 영희의 경우도 일간이 경이기 때문에 파란 음영에 해당하니 적어볼게요. 자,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적고, 그리고 경이었잖아요, 일간이. 그러니까 경 아래부터 비견부터 순서대로 적습니다. 그러면 비견, 겁재, 식신, 상관 한 바퀴 돌아서 편재, 정재, 편관, 정관, 편인, 정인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십신 열 글자가 각각 어떤 글자에 해당하는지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아까 나에게 없던 십성이 각각 어떤 글자에 해당하는지 알 수 있겠죠? 영희의 경우엔 편재, 정관, 편인 이렇게 세 글자가 없네요. 이 세 글자에 해당하는 동물을 타투로 새기면 삶의 밸런스를 좀 더 가져갈 수 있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편재, 정관, 편인은 각각 앞에서 찾은 대로 갑, 정, 무예요. 각각 인, 오, 그리고 진이랑 술이네요. 인, 오, 진, 술은 호랑이, 말, 용, 개로 네 가지 중에 원하시는 대로 선택하셔서 타투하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노랑음영으로 되어 있었던 을, 정, 기, 신, 계가 일간자리에 있으셨던 분들은 주목해주세요. 이분들은 자신의 일간 글자를 찾으신 뒤에 갑, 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에 본인의 일간 글자 찾으시고 그 글자 바로 아래에 아까랑 순서 다르니 주의하세요. 비견, 상관, 식신, 정재, 편재, 정관, 편관, 정인, 편인, 겁재 순서로 적어보겠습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드리기 위해 영숙의 사주를 가져왔습니다. 영숙은 천구백구십삼 년 오월 육일 오전 아홉 시입니다. 영숙의 경우에 일간에 정이 있죠. 그러면 갑, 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에 정 아래부터 비견부터 순서대로 적습니다. 그러면 비견, 상관, 식신, 정재, 편재, 정관, 편관 한 바퀴 돌아서 정인, 편인, 겁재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영숙이 갖고 있는 십신인 정인, 비견, 비견, 편관, 상관, 정관, 겁재, 편재 중에 없는 십성은 식신, 정재, 편인이에요. 그리고 해당 십성은 기, 경, 을이네요. 그러면 기, 경, 을이 이 표에서 어떤 글자의 동물로 대체되어 있는지 보시고 그 글자가 어떤 동물인지는 이 표를 보고 확인해 보세요. 소, 양, 원숭이, 토끼네요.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영상을 멈추시고 꼭 휴대폰 메모장이나 직접 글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제가 지난 영상에서 선택권을 여러 개 주면 이게 무슨 의미냐, 선택권을 줄이는 방법을 알려달라. 그래서 선택권을 줄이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오행이 골고루 있다면 솔직히 굳이 내가 없는 것을 찾는 것보다는 내가 있는 것을 더 개발시키는 것이 요즘 세상에 더 어울릴 수 있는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을 성장시키는 동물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십성에 해당하는 글자를 찾아봤잖아요. 그것을 토대로 말씀드릴게요. 우선 십성의 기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비견과 겁재를 합쳐서 비겁, 식신과 상관을 합쳐서 식상, 편재, 정재 합쳐서 재성, 편관, 정관 합쳐서 관성, 편인, 정인 합쳐서 인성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각각 비겁은 조직 능력, 식상은 표현 능력, 재성은 실천 능력, 관성은 수행 능력, 인성은 계획 능력을 뜻합니다. 인성, 비겁, 식상, 재성, 관성 순서로 보시면 일의 프로세스라고 할까요? 쉽게 이해 가능하십니다. 어떤 일을 할 때 계획하고 계획된 것을 조직화하고 그것을 표현을 잘하는 사람이 있고 실천을 잘하는 사람이 있고 수행을 잘 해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중에 내가 키우고 싶은 능력이 뭔지 고르시면 됩니다. 영희를 예로 들면 영희는 미술을 잘합니다. 그래서 무언가를 잘 표현해내고 싶어하죠. 그럴 때는 식상에 해당되는 동물을 고르면 되는 것입니다. 아까 영희의 식상은 임과 계였죠. 임과 계는 각각 해와 자였고 해와 자는 돼지와 쥐입니다. 자, 그러면 선택권이 두 개로 좁혀졌죠. 이 두 개 중에 마음에 드는 것으로 선택하시면 되십니다. 오늘 영상 조금 어려웠을 텐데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후회하지 않는 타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제가 말씀드린 동물로 타투하는 것을 추천드리는 이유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꼭 타투가 아니어도 되지만 이 영상 보시는 분은 타투에 관심이 있으신 걸로 생각하고 타투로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완벽한 사주 구성은 존재할 수 없다고 말씀드리면서 재벌은 돈이 많지만 가족과의 연이 약할 수 있고 천재는 명이 짧을 수 있다고 이야기 드렸었죠. 그것을 십신에 대해 좀 더 상세히 말씀드리면 사주팔자라는 것은 말 그대로 여덟 글자로 이루어졌어요. 그리고 인생의 밸런스가 잘 맞기 위해서는 십성 열 가지를 모두 갖고 있어야 해요. 하지만 여덟 자리잖아요. 사주팔자. 그래서 여덟 자리에 열 글자가 들어가는 것은 불가능해요. 이 말인 즉슨 칠십억 전세계 인구 모두가 두 개씩은 부족한 점을 갖고 살아간다는 뜻이에요. 저는 그 두 가지를 채워나가는 것이 사회적 관계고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은 부모로부터 부족한 십성을 채우고 어떤 사람은 배우자, 또 어떤 사람은 자식으로부터 채울 수 있습니다. 이름으로 채우는 방법이 있을 수 있고요. 이처럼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요. 이것들의 공통점은 평생 나와 함께하며 내 사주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저는 타투 또한 현대에 맞게 사주풀이를 하는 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일시적으로 소유하는 것은 영향을 줄 수 없어요. 하지만 타투는 한 번 새기면 평생 함께하기에 분명 영향을 미칠 것이며, 좋은 타투를 골라서 좋은 영향을 받으면서 인생의 밸런스를 맞춰서 행복을 찾아갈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